조선의 왕은 들어라. 그 아우를 인질로 삼으라. 뜻하지 않은 일이 발생하면 짐이 인질로 세운 자를 삼아 왕위를 계승하게 할 것이다.
청나라에 끌려가는 것이 두려우냐고 물으시는 거라면 예, 두렵습니다.
도성 안팎으로 소문이 돌았습니다. 대군께서 용상을 바라고 예친왕의 세작 노릇을 한다는.
진안대군이 예친왕에게 청해 황제의 선물을 받아왔다 하옵니다. 전하께서 대군을 들이시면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하고 선물을 받으셔야 하옵니다.
사랑할 때는 살기를 바라고 미워할 때는 죽기를 바라거늘 살기를 바래놓고 또 죽기를 바라는 것, 그 변덕스러운 모순, 그것이 바로 미혹이다.
깜짝이야.
맨날 사내 옷 입고 몰래 바둑 두러 댕기시니 제발이 저려 그러시는 것 같단 말이지요.
전 나으리와 혼인 안 합니다.
난 반드시 낭자와 혼인할 거요.
혼인이 싫은 게냐, 김명화가 싫은 게냐.
혼인은 해야죠. 제 짝이 나타나면.
어허, 이게 참.
도성 십리 안에는 저를 이길 자가 없습니다.
저기 있다. 잡았다.
이런 식은 곤란합니다.
그럼 어떤 식이 좋겠느냐? 내 듣도 보도 못한 짓거리니.
설마 진안대군이십니까?
독화살을 맞은 관우도 화타에게 시료를 받을 때 바둑을 두며 고통을 잊었다지 않느냐.
아버지, 진안대군께선 어떤 분이십니까?
천하를 호령하고 휘어잡을 만한 재주와 위세를 지닌 분이시다. 그래서 위태롭고 위험하다.
명나라의 세작을 보내라 명하신 것은 전하가 아니십니까?
대역죄를 지은 자를 용상에 올릴 수는 없겠지요.
내가 용상에 오르는 것을 반대하는 자 또 있어. 과인은 이제 필부가 아니다. 이 나라의 임금이다.
임금에겐 신하와 정적만 있을 뿐 친구는 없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두륙당하는 이 고통, 이 치욕을 기필코 느끼게 해줄 겁니다.
이젠 어찌하실 생각이십니까? 목숨을 걸 각오가 되신 겁니까?
기대령을 뽑으면 어떨까 하는데 어찌들 생각하시오? 내가 부르면 언제든지 영취정으로 달려와 바둑을 두는 벼슬이오.
주상을 상대하다니 그게 무슨 말이오?
간악한 술책으로 세상을 속이고 용상에 오른 주상을 끌어내리기 위해 돌아온 겁니다.
몽우 네가 여인이었다면 내 분명 너와 혼인했을 게다.
걱정하지 마. 내 마음이 흔들리는 일은 없을 테니까.
너는 내가 싫다.
아닙니다.
그럼 좋으냐?
어심을 어지럽히고 조정의 기강을 문란케 한 죄 대역죄가 아니면 뭔가.
힘없는 백성도 목숨을 걸고 해야 할 일을 하는데 나는 임금인데도 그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죄를 짓고도 죄를 감추기 위해 살아온 것이 너무도 괴로워.
이제 결단을 내리십시오.
내 반드시 반정을 성공시킬 거니까.
가장 위험한 자리에서 가장 높은 자리로 올라선 사람, 그 사람이 세작입니다.
마음은 어찌 끊어내는 것이오. 제겐 전하의 마음이 훤히 보입니다. 저까지 속이려 하지 마십시오.